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정원에 집중 관리하거나 퇴출시켜야 될 식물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식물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퇴출 1순위인데요. 이 돌나물이거든요. 이 돌나물은 초장에 묻혀서 먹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제가 심은 게 아니고 자연 번식한 애인데 끝없이 번집니다. 저희 정원에서 옮겨 심거나 집중 관리해야 되는 애가 또 있는데요. 벨가못이라는 뿌리로 번식하는 허브꽃입니다. 꽃이 빨갛고 아주 예쁜데요. 지금 여기 군락을 이뤘거든요. 얘가 뿌리로 번식해가지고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이 화단을 다 막 잠식을 하거든요. 꽃은 아주 크고 빨갛고 크고 이쁜데 너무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 얘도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퇴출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세 번째 애는 초롱꽃이거든요. 얘가 초롱꽃인데 얘가 제가 처음에 이게 취나물하고 헷갈려 가지고, 근데 얘도 뿌리로 번식합니다. 그래서 요 단풍나무 밑에 지금 이 군락을 이루고요. 여기까지 번진 애들 제가 지금 파내서 다른 데로 옮겨줬고요. 초롱꽃 이쁘긴 한데 얘도 뿌리로 번식해가지고 관리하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다른 식물의 성장에 상당한 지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에 전원주택 짓고 살 때 얘가 취나물인 줄 알고 먹을 뻔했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파리가. 그래서 얘도 옮겨 심거나 퇴출시켜야 될 아이입니다. 초롱꽃. 네 번째, 저희 정원에서 퇴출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황금 달맞이꽃입니다. 황금 달맞이꽃도 뿌리로 번식합니다. 얘가 황금 달맞이꽃이거든요. 꽃이 피면 황금색으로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뿌리로 번식해서 화단을 거의 잠식을 합니다. 얘도 다 지금 제가 파낸 애들이, 남은 애들이 뿌리가 남아서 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옮겨 심거나 퇴출시켜야 될 아이는 원추리입니다. 원추리. 얘가 원추리인데 얘도 제가 다 파냈는데 지금 뿌리가 남아서 뿌리로 지금 또 번식해서 지금 여기 한 20, 30포기가 또 자라고 있습니다. 나물로도 먹고 꽃은 아주 예쁜데 얘도 뿌리로 번식해서 화단을 잠식하기 때문에 아쉽지만 얘도 저희 정원에서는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정원에서 아주 먼 곳으로. 여섯 번째 저희 정원에서 옮겨줘야 할 아이는 박하입니다. 박하는 허브류지 않습니까? 향도 좋고 좋아하는 허브였는데 얘도 뿌리로 번식합니다. 얘가 박하거든요. 지금 이쪽 화단에 박하가 곳곳에 지금 번식을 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다 뿌리를 파냈는데 남아있는 뿌리에서 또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질긴 생명력입니다. 박하도. 화원에서 처음에 박하를 살 때 얘가 얼마나 잘 번식이 되는지 설명을 안 해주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박하도 저희 정원에서 보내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황금 달맞이꽃도 얘도 자연 번식하고 뒤에 초롱꽃 씨가 날리거나 뿌리로 번식해서 이렇게 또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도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저희 정원에서 보내줘야 하는 아이는 은방울꽃입니다. 여러분, 은방울꽃도 뿌리로 번식하거든요. 장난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 화단을 완전히 점유하고 있습니다. 다른 식물이 자랄 수가 없어요. 은방울꽃이 한번 점령하기 시작하면 이쪽 안쪽 화단은 은방울꽃이 완전히 점령했고요. 저 넓은 이파리가 다 은방울꽃이거든요. 그리고 키도 커서 키 낮은 애들이 여기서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은방울꽃도 꽃은 이쁘지만 조그마한 정원에서 키우기는 번식이 너무 잘 돼서 관리하기 힘든 아이입니다. 그래서 보내줘야 합니다. 여덟 번째 조그마한 정원에서 완전히 독립시켜서 키워야 하는 아이는 머위입니다. 머위. 나물로 무쳐 먹는 머위인데요. 얘도 뿌리로 번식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제가 만든 화단인데 머위 씨가 날렸는지 날아와서 제가 뿌리까지 제거해도 완벽히 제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 보십시오. 지금 이쪽 화단은 머위밭이 돼버렸습니다. 저 분꽃나무 밑에부터 해가지고 이쪽 화단까지 머위들이 완전히 잠식을 했습니다. 계속 넓어질 겁니다. 저 뒤에는 은방울꽃이 점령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머위 같은 애가 정원에 나타나면 바로 즉시 제거하셔야 됩니다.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화단 같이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정원에서 집중관리 대상인 애가 두릅입니다. 두릅. 씨가 날아왔는지 어느 날 저희 정원에 두릅이 하나둘씩 자라기 시작했는데 얘도 뿌리로 번식합니다. 씨하고. 근데 이 뿌리가 아주 깊이 박혀가지고 뿌리를 완벽하게 캐내지 않으면 계속 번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골머리가 아픕니다. 보시면 얘가 두릅입니다. 이거 밑동 완벽히 파낼 수가 없어서 밑동만 제거하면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리고 또 뿌리로 번져요, 옆으로. 그래서 지금 아주 골머리가 아픕니다. 제 생각에 저희 앞집에 두릅을 키우거든요. 아주, 아주 많이 키우는데 거기서 씨가 날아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주 지금 제가 골머리가 아파가지고 두릅 때문에 나물로 먹기는 좋지만 한번 정원을 잠식하면, 그래서 정원 가꾸실 때 늘 그 허브류, 벨가못, 박하, 민트류 그 뿌리로 번식하는 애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보는 즉시 예쁘다고 가만히 두지 마시고요. 즉시 제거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원에서 집중 관리하거나 퇴출을 해야 하는 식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원이나 텃밭에서 퇴출시켜야 되는 식물이 있는데요. 쇠뜨기라는 잡초입니다. 쇠뜨기. 보시면 완전히 다 덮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쇠뜨기라는 애의 뿌리인데요. 흉측합니다. 색깔도 흉측하게 생겼고요. 시커멓게. 이 뿌리가 땅속으로 1m 이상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그 뿌리하고 씨앗 포자로 번식하거든요. 버섯처럼. 그래서 얘가 아주 독한 잡초거든요. 만약에 잔디밭에 얘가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잔디밭이 초토화되고요. 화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처음 전원생활 할 때 얘가 이렇게 보면 푸르스름하니 이쁘게 생겨가지고 그냥 잡초려니 했는데 뿌리가 땅속으로 50cm부터 1m까지 들어가는 아주 무시무시한 애입니다. 그래서 정원 화단과 텃밭을 초토화시키는 애니까 만약에 얘를 보면 반드시 뿌리까지 제거해 주십시오. 장난 아닙니다.